일하는 전도자, 일하는 선교사 말콤 펜윅의 자립 선교 모은 영상입니다. 말콤 펜윅은 아치발드 펜윅의 열한 자녀 중 열 번째로 캐나다 마컴에서 태어났습니다. 넓은 땅을 소유한 펜윅의 아버지였지만 당시 캐나다의 농산물 가격이 저렴하여 물질적 여유를 가지지 못했고 펜윅이 다섯 살이 되었을 때 아버지는 별세했습니다. 가정의 경제적 어려움으로 형제들도 떠났고 펜윅은 정상적 교육이나 신학을 공부할 수도 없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여러 분야에서 일하고 배운 과정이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고 펜윅은 자서전에서 고백했습니다. 펜윅은 열여덟 살에 온타리오주의 한 농장에서 일하며 농업과 원예에 대해 배우다가 매니토바 열병에 걸린 경험도 말합니다. 천팔백팔십사 년에는 다시 북서부로 가서 변방의 생활을 익혔고 다음에는 법률사무소에 들어가 법 절차를 배웠습니다. 이후에도 한 회사에 들어가 실제적 회계와 은행 거래에 대해 배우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펜윅은 말합니다. 이런 현실적 직업의 경험들이 해외 선교에서 열매를 맺게 한 요인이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고백합니다. 선교사로서 소명을 느꼈던 천팔백팔십구 년에는 사십 명의 직원을 거느린 철물상 도매업의 창고 관리인이었습니다. 이후 토론토 호숫가의 한 매장에서 지점장으로 승진하기도 했습니다. 펜윅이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도록 영향을 끼친 사람은 어머니 바바라 라탐 여사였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펜윅이 집을 떠나기 전에 어머니는 펜윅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것을 부탁했는데 이 년여의 세월 동안 노력했으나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스물세 살이 되던 천팔백팔십육 년에 펜윅은 토론토의 어느 길가 한 모퉁이에서 주님을 만나는 감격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천팔백팔십구 년 칠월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열렸던 나이아가라 사경회에서 펜윅은 선교사로 부름받았습니다. 선교 소명에 결정적 영향을 끼친 사람은 중국 내지 선교회의 창시자 허드슨 테일러였습니다. 이때가 펜윅의 나이 스물여섯 살이었고 여전히 신학교육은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한국에서 한 비보가 들렸습니다. 존 헤론 박사의 아내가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한국에서 수감되었고 조만간 교수형에 처해진다는 소문이었습니다. 헤론 박사의 과로사가 와전된 가짜뉴스였지만 캐나다에 대대적으로 보도된 이 사건이 펜윅의 선교사가 되려는 결심을 굳혀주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자신은 신학교육을 못 받아 망설였지만 학생 자원 선교운동의 지도자 로버트 윌더 선교사의 간증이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인도에서 온 윌더 선교사는 사막에서 애타게 물을 찾으며 죽어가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사람에게 정교하게 세공된 유리 주전자에 물을 담아 화려한 유리잔에 따라주면 감사하게 물을 받아 마실 것입니다. 그러나 더럽고 찌그러진 양철통에 물을 담아 주더라도 감사하게 받아 마시고 생명을 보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목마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물이라는 간단한 예화를 듣고 펜윅은 신학 공부를 못했다는 변명을 더 이상 하지 않고 선교지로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항해를 시작해 사 개월이 지난 후 천팔백팔십구 년 십이월 십일일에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첫째, 사 년 만에 선교비 후원이 중단되다. 펜윅이 한국에 도착했을 때는 스물여섯 살로 젊었고 전천년주의 종말론에 이끌려 하루라도 빨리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사명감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생전에 이백 개의 교회 개척과 이백오십 명의 사역자를 배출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대부분의 북미 선교사들이 교단적 후원을 받으면서 선교했지만 펜윅 선교사는 계속되는 후원이 없이 오래 선교했다는 점이 특별합니다. 한 교파에 얽매이지 않고 초교파적 성격의 선교를 했고 이른바 자립선교, 즉 자비량 선교를 했다는 점이 특별합니다. 바로 이 부분에 집중해서 펜윅의 선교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물론 펜윅이 선교 후원을 전혀 받지 않은 것은 아니었던 점이 바울과 비슷합니다. 천팔백팔십구 년 나이아가라 사경회에서 선교사로 헌신할 때 그를 후원하기로 한 선교단체는 천팔백팔십팔 년 시월에 몇몇 실업인들이 조직한 한국연합선교회였습니다. 이 단체에서 펜윅에게 천팔백구십삼 년까지 재정적 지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연합선교회로부터 펜윅에게 송금되던 선교비 후원이 갑자기 중단되었습니다. 펜윅의 필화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펜윅이 언더우드 선교사의 한국 선교에 대한 비판적 편지 한 장을 진리 잡지에 기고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가 안식년에 미국과 캐나다를 순회하면서 한국에서 했던 선교 활동을 과장되게 보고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이 그 진리 잡지에 실렸습니다. 이 년 전에 언더우드라는 사람이 이곳의 선교 현지로부터 미국으로 돌아갔다. 그 후로 그는 미국 내 각 교회에서 너무 과장된 이야기를 퍼뜨리고 다닌다. 언더우드가 세례를 베풀고 다녀간 곳에 내가 오래 머물면서 선교했는데 그가 세례를 베풀어서 개종시켰다고 하는 내용을 내가 들은 대로 자세히 설명하고자 한다. 언더우드 씨의 주관 아래 선교회에 돈을 받은 현지인은 최소한 사십에서 오십 명의 사람을 불러 모으라는 명령을 받았고 사람들이 모이면 언더우드가 나타났다.
부탁받은 숫자가 너무 많아 현지인은 놀라기는 했어도 친구 이하 사람을 모아봤지만 고작해야 아홉 명 정도에 불과했다. 선교사가 도착해서 상당한 시간 동안 긴 교훈의 말씀을 한 후에 현지인들에게 모자를 벗으라고 했다. 무엇 때문이냐고 묻자 별것 아니라고 대답했고 현지인은 친구들을 달랬다. 모자를 벗어달라는 요청에 동양인의 특성인 정중한 인사를 취하느라 그들은 모자를 벗었다. 이때 언더우드 선교사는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다. 사실성 여부도 문제제기가 되었고 이 일로 펜윅과 언더우드 일가 사이에 좋지 않은 감정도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 필화 사건은 선교사들 사이에서 세례를 받는 사람들에 대한 회심 여부와 신앙 훈련에 대해 반드시 점검해야 한다는 긍정적인 자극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여하튼 펜윅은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고 선교본부로부터 물러나라는 압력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굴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펜윅이 선교에서 순수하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집중하고 세상적 방법이나 위선적 실적 유지의 사역에 거부감을 나타냈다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결국 펜윅은 한국연합선교회의 선교비 후원을 더 이상 받을 수 없었습니다. 이후 펜윅은 후원형 선교 패러다임에서 벗어나야만 선교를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선교비 후원이 중단되는 절박한 상황에서 펜윅은 새로운 선교의 방향을 모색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둘째, 펜윅 선교사의 자립형 선교. 선교비 후원이 없어 난감했지만 펜윅 선교사는 이미 천팔백구십일 년에 구입해 놓은 원산의 땅이 있었습니다. 원산 시내가 한눈에 보이고 그 너머로 동해가 펼쳐 보이는 해발 이삼십 미터 높이의 약 십만 평의 땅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우선 펜윅은 이천여 평의 땅을 개간해 과수원을 운영했습니다. 당시 윤치호 원산시장은 이 농장에서 거둬들인 과일이 잘 자라서 수확 중에 있다는 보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더욱이 펜윅의 농장에서 거둬들인 과일은 원산의 공립학교에 제공되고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토크에 수출될 만큼 품질이 우수했습니다. 과일 재배뿐만 아니라 원예와 축산도 함께 운영하며 수익성을 높였습니다. 펜윅의 원산 농장은 한국의 농업 발전을 위한 시험 농장이었지만 수준은 대단했다고 평가받습니다. 이미 캐나다에서 여러 경험을 한 펜윅은 농사와 원예에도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에 우리나라 최초의 영문 잡지 코리안 리포지터리에 한국의 농사법을 기고했습니다. 옥수수와 메밀뿐만 아니라 스웨덴 무 등을 소개할 만큼 농학에 박식한 사람이었습니다. 펜윅은 한국인의 농사법의 장점인 씨 뿌리기와 이랑 농사법, 윤작법 등도 칭찬과 더불어 소개합니다. 원산 지역에서 도입할 만한 작물이나 농사법에 대해 해박한 지식을 뽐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펜윅이 선교지에서 농장을 세워 본격적으로 일을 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틀림없이 자립을 통해 효과적으로 선교하려는 긍정적 선교 전략을 모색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선교 후원을 받을 때부터 자신의 직업 경험을 살려 농장을 운영할 땅을 구입했고, 선교 후원의 중단 후에는 더욱더 요긴하게 농장의 운영으로 선교비를 충당했습니다. 일하는 선교사였던 사도 바울처럼 펜윅은 효과적으로 일하여 선교를 지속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했습니다. 당시 선교사들이 교단의 후원으로 선교하면서 학교를 세우거나 병원을 짓고 있을 때 펜윅은 이를 통해 선교비를 확보했던 점이 이채롭습니다. 자립선교를 하겠다는 당찬 시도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에 이 농장을 매각할 때까지 삼십오 년 동안 외부의 조력을 거의 받지 않고 자력으로 일하는 선교사의 길을 걸었습니다. 펜윅은 일 세기 앞서 인도에서 농업과 원예와 인쇄술 등을 인도 사회에 소개하면서 선교비를 현지 조달했던 윌리엄 캐리와 같은 일하는 선교의 모델을 한국에서 보여주었습니다. 펜윅은 서양의 과일과 채소를 소개하고 농업의 혁신을 이끌어가는 일이 복음을 전파하는 일과 더불어 선교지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특히 노동의 소중함을 한국인에게 일깨워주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의 자서전에 나오는 글을 소개합니다. 채소밭을 만들고 있는 동안 사람들은 서양인 선생이 겉옷을 벗고 노동하는 모습을 보고 적지 않게 충격을 받았다. 동양 사상에 따르면 선생이나 선비는 노동을 해서는 안 되었다. 서양의 계급제도가 그 폐쇄적인 사상을 이교 문화에서 빌려온 것이 아닌지 의심할 정도였다. 오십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었으나 팔을 걷어붙이고 일하는 사람은 내가 고용한 한국인 두 명과 나뿐이었다. 무엇보다 펜윅 선교사는 원산 농장에서 나온 수익금을 교회 개척과 전도인의 비용으로 사용했습니다. 후원교회에서 주는 선교비로 사역하며 교회 개척 비용을 마련하기도 쉽지 않은 것이 일반적 선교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선교사가 스스로 비즈니스의 기회를 만들어 그 수익으로 교회 개척을 하고 사람들을 세우는 일에 쓴다는 것은 그야말로 바울의 일하는 선교를 보여준 셈입니다. 또한 펜윅이 훈련시켜 파송한 제자 선교사들도 경제적 필요를 자신들의 자원으로 해결하는 자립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본부에서는 매달 십 원의 경비 중 오 원을 주고 나머지 필요한 오 원은 선교사 스스로 충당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성경과 전도용 쪽복음 등 책자를 팔아야 했습니다.
처음에 이들은 가정교회식 자립을 추구했습니다. 제자 신명균은 천구백일 년 십이월 충청도 선교 책임자로 임명받은 후 이 년 동안 열두 개의 가정교회를 세웠습니다. 그가 전도하여 지도자로 세운 장석천과 손필환도 부흥 강사가 되어 각 도시마다 돌아다니며 부흥 집회를 인도하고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 비용을 자급하며 교회를 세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바울의 선교 방식과 비슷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생활비가 충분했던 것은 아니고 가소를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극복하는 헌신이 있었음도 분명합니다. 셋째, 말콤 펜윅의 자립선교의 공과 과. 펜윅 선교사의 토착화 자립선교는 그의 삶으로 증명한 제자도의 실천으로 가능했습니다. 한학자였던 신명균이 펜윅을 만나 마음을 빼앗긴 이유 중 하나는 펜윅의 투명성과 정직성이었을 듯합니다. 십만 평의 땅을 가진 선교사가 한옥집이 아닌 시골 초가집에 거주하며 감자와 옥수수를 즐겨 먹고 나무를 심고 가축을 키우는 모습은 인상적이었을 것입니다. 펜윅의 소박한 삶이 함께 사역하던 제자들에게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펜윅 선교사는 신명균을 만난 지 일 년도 안 되었을 때 선교 책임자로 공주로 파송하고 그의 집을 장만하도록 오십 달러를 건네준 일도 있었습니다. 그 돈을 받은 신명균이 돈 욕심을 내지 않고 그 돈을 열두 개의 교회 개척 비용으로 쓴 것에 감탄한 펜윅이 나중에 백이십 달러를 보내 목재 건물에 새 집을 짓게 한 일도 있었습니다. 펜윅은 유서를 남길 때도 모든 재산을 교단 발전을 위해 기증했고 함께 생활했던 가솔들에게도 재산을 골고루 분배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립선교를 뒤이은 사역자들에게도 전하여 일하는 선교사들을 양육하고 세우지 못한 점은 아쉽습니다. 바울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와 같은 일을 하며 선교를 하다가 그들이 바울처럼 일하는 선교를 한 것과 비교됩니다. 제자 사역자들이 펜윅 선교사처럼 지역에서 땅을 구입해 농장을 운영하며 선교할 수 있도록 했다면 좋았겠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마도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에 입각해 하루빨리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 개척 선교에 치중했기 때문이었을 듯합니다. 한계도 있었으나 펜윅 선교사는 한국의 복음이 전파되던 초기부터 일하는 선교사의 모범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교단 중심 선교가 주류인 현실로 인해 펜윅 선교사에 대해 잘 알려지지 않았으나 앞으로 활발히 연구되어 한국 교회에서 시행한 자립선교가 주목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